라온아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라온이 여기 어디예요?
여기 배 타는 날.
Let's go.
엄마도 손 잡으세요. Let's go!
오이.
날씨 너무 좋다.
우와, 이거 뭐야?
배가 엄청 커, 라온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
왜 배가 안 오는지 이거?
아직 시간이 안 돼서.
시간이 안 돼.
왜?
이거 여기 맛있는 거 있대.
배고파?
아니?
들어가서 놀자 우리.
우와. 여기 여의도?
여의도. 여기서 작성 먼저 해야 돼. 일로 와봐.
나 뭐 또야? 이쪽으로 가는 거야?
응, 맞아, 맞아. <laughs> 아우나, 라온 티켓.
오, 라온.
너는 못해?
나도 해. 됐어, 가. 가자! 라온이 킵. 우!
가만히 있어.
멍멍이다, 라온아.
너무 커.
<laughs> 다 먹어, 그거? 라온아, 이제 갈까?
여기? 여기 시작.
어? 없어.
라온아 저기 배!
어?
모터보트!
어?
모터보트 저기 앞에 가잖아.
대박. 어? 이거
물 하나
어나 얘 왜 이래?
물 하나
아.
이제 배 타도 돼, 배?
엄마 손 잡아. <gasps> 저기 봐. 오늘 날씨 진짜 좋아. 저기 멀리까지 다 보여.
언제까지 다 보여, 나는. 네.
라온아 배 타러 가자.
배 다 가자.
애슐리 킹즈도 있네. 피자몰도 있고. 지금 못 가.
여기 앉아서 기다릴 거야.
맞아, 여기서 앉아 기다려도 돼.
라온아 내려서 걸어. 라온이 그냥 집에 갈까? 너 힘들면? 그거 줘, 레거나. 너 힘들면 집에 갈까?
안녕하세요. 우리 여기 올라가?
우와 예쁘다.
오,
나 갈매기. 갈매기 여기 바로 앞에 있어.
나 먼저. 아, 나 이거 먹게.
가만히 있어.
아, 나 어떻게 그냥 바다에. 먹었어. 엄마, 내가 준다.
먹었어? 어때?
좋아?
라온아 어때?
아.
먹어서 봤어?
라온이도 줘봐.
잠깐만 같이 아빠.
어.
아나 아빠.
Do not eat any food in the cabin. You allowed to eat some out of the cabin.
이게 물 좋아?
근데 이거 맛이 없어서 무서워. 아빠 이거 먹어.
안 돼, 버리면 안 돼. 이거는 못 먹어, 갈매기가.
아,
왜? 머리 아파? 머리 아파.
캉캉캉 해줘.
됐어? 바이바이.